성령의 열매 제칠 과 성령의 열매 충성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. 일곱 번째 성령의 열매는 충성입니다. 사실 이 단어의 원어적 의미는 충성보다 신실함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. 여기서 신실함은 약속을 지키는 신실함을 의미합니다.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고 입 밖으로 내뱉은 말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신실함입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말의 무게를 알고 말을 함부로 내뱉지 않는 것, 즉 혀를 다스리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신실한 사람은 믿음직스럽고 충성스럽습니다. 그래서 한글 성경은 이 단어를 충성이라고 번역하게 되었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주인은 자신의 종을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불렀는데 그 이유는 그의 종이 주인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기 때문입니다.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종은 주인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켰습니다. 충성의 열매를 맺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인간은 망각하는 존재이고 이기적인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한 말에 신실하지 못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면 충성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될 것입니다. 이번 과에서는 충성의 의미를 알고 배웁니다.